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도 이 포스코 그룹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왔어요. 어, 일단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보합세를 유지를 해주고 있고, 포스코 퓨처엠도 어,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보합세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걱정되실 거예요. 그죠? 걱정되시고 불안하시고, 어, 이거를 뭐 고민하시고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일, 이 년 보유하세요. 어, 일, 이 년 보유하세요. 보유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포스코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 증권사에서도 계속해서 목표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어, 지금 이 에코프로, 뭐 포스코, 뭐 이런 기업들을 보면은 이 실적 대비해가지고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음, 에코프로 계속 매도 보고서가 나왔다, 뭐 매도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주고 있었는데 오히려 지금 반대 입장이 됐습니다. 다시. 음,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긍정적인 얘기, 지금 이차전지 쪽으로 이 긍정적인 얘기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분명히 매도하시고 탈출하시잖아요. 분명히 후회하십니다. 음, 후회해요. 특히 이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후회할 수밖에 없어요. 어, 제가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보들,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진짜 좀 중요한 얘기 한 가지만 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자, 그럼 일단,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셨으면, 어, 이슈를 좀 체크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첫 번째 이슈 이거부터 좀 볼게요. 어, 여섯 시 삼십일 분에 나왔어요. 어, 지금 이 배터리 아저씨가, 어, 유튜브 이제 영상으로 제가 봤습니다. 어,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자, 이 배터리 아저씨가 얘기한 게 이 여덟 종목 상반기 분이 정말 뜨거웠어요. 그죠? 자, 근데 앞으로 남은, 자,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월 달. 자, 이렇게 남았죠? 여섯 달. 이 하반기에도, 어, 이 이차전지가 주도할 거다. 시장을 주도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이거 영상 끝까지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일단 일 차적으로 우리, 우리나라 배터리 경쟁력, 미국의 아이알에이 수혜, 작년 공매도 여파, 그죠? 이 아이알에이 수혜가 이제 정말 중요해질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이차전지에 대한 이 투자, 그리고 뭐 광물 확보, 그죠? 생산 능력, 그리고 뭐 기술력, 이런 거였다면 앞으로는 돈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를 한 이유가 뭡니까? 돈을 벌려고 한 거예요. 그죠? 근데 이 아이알에이 수혜까지 보시게 되시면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아이알에이 이거 자 삼월 달인가 나왔죠? 음, 이월인가 삼월 달에 나왔는데, 자 아이알에이 맨 처음에 이런 내용 나왔을 때 어땠어요? 이차전지 관련주들 다 일제히 올라갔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서 아이알에이 수혜를 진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을, 어, 여러분들이, 어, 이슈로 받아보시게 되시면 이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면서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자 오백구십삼, 이 이렇게 올랐어요. 엄청나게 올랐죠? 거의 여섯 배가 올랐다는 겁니다. 음, 육백 퍼센트 올랐다는 거고, 에코프로 비엠이 백육십일 점 칠, 어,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근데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는 자 제대로 오르지가 않았어요. 음, 두 배도 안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밖에 성장을 지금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포스코 자체가 십 년 동안 저평가를 받고 있었던 그런 기업인데, 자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포스코 퓨처엠의 목표 주가가 상향됐다 라고 좀 되어 있죠. 근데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월봉을 좀 보겠습니다. 어, 포스코 홀딩스로 볼게요. 포스코 홀딩스. 자, 월봉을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자 칠십육만 오천 원까지 고점을 찍었었던 기업이에요. 근데 결론적으로 자 이거 지금 이거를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자, 이거를 굉장히 얘기 많이 합니다. 자, 이천십칠 년 거의 이천십팔 년 초, 초에 고점을 찍었어요. 그죠? 그리고 이천일 년도에 다시 한번 고점을 찍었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차전지로 다시 한번 고점을 찍었어요. 그래서 여기 사월달, 이 사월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고점을 뚫어서 어? 다시 한번 엄청나게 큰 슈팅이 나와 줄라나? 그래서 거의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까지도 올라갈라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셨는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된다? 윗꼬리 달면서 빠졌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많은 유튜버분들이 말씀하셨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여기 고점 맞았죠? 여러분들 여기 고점 맞았어요. 여기 돌파하면은 크자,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올 수 있겠지만, 자, 여기 돌파하는 게 쉽지 않을 거다. 어, 이차전지 안 된다. 여러분들 포스코 말고 다른 종목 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결론적으로 주가 슈팅 나와서 여기 돌파해 줄 수 있습니다. 충분히 돌파할 수 있어요. 이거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보세요. 자, 이거는 좀 보여드렸죠. 어, 배터리 아저씨가 좀 말씀을 해주신 건데, 지금 배터리 아저씨가 자, 정말 집중해서 보는 기업 중에 하나가 이 포스코예요, 여러분들. 어, 진짜 집중해서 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포스코예요. 그러면서 여기 아르헨티나 염수, 리튬 이 단계, 삼공정 첫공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일조 원 투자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에 준공을 예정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어, 어제 말씀드렸어요. 지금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에프티에이가 맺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이런 세제 혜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죠. 어, 음, 걱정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어제, 어제 말씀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포스코홀딩스는 수직계열화, 음, 이런 value chain이 너무 잘 만들어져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죠? 지금 여기 밑에 잠깐 보였는데 자, 이것만 볼게요. 포스코홀딩스, 자, 죄송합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아르헨티나 염호 기반 이차전지용 리튬 만든다. 그죠? 얘네들이 광물까지 채취를, 광물까지 확보를 해서 어떻게 합니까? 이차전지를 만든다. 양극재를 만든다. 그죠? 리튬 연간 십만 톤을 생산하는 게 계획이다. 그죠? 리튬까지 만든다. 근데 결론적으로 또 뭐가 있습니까? 폐배터리로 앞으로 이 광물에 대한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 거에 대해서 미리 방지를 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수주가 여러분들 백조 원이에요. 포스코 퓨처엠 다음 스텝은 세계 점유율 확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세계적으로 중장기 계약만 백칠조 원이에요. 백칠조 이천칠백억 원. 엄청나죠. 그래서 양극재, 음극재 풀 포트폴리오 속도를 낸다. 지금 벌써 엄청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놓은 기업이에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삼십 년까지 양극재 육십일만 톤, 음극재 삼십이만 톤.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자, 국내 최초, 그리고 거의 세계 최초로 양극재, 음극재를 같이 만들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그리고 뭐 차세대 음극재를 해가지고 앞으로는 얘네들도 알고 있는 거야. 이 전고체가 상용화가 된다고 하죠. 그죠? 전고체에 들어갈 수 있는 차세대 음극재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쵸? 자, 진짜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게 되시면 자, 수주 현황 보세요, 여러분들. 자, 키워, 키워드릴게요. 자, 수주 현황 보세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죠. 자, 그냥 다 조단입니다, 여러분들. 응? 다 조단이에요. 여러분들, 얘네들은 이제 걱정이 없어요. 어? 삼십 년도까지는 걱정이 없어. 그리고 이걸로 끝날 것 같으세요? 절대 안 끝납니다. 어? 절대 안 끝나요, 여러분들. 응? 계속해서 이런 수주 물량 나와줄 수밖에 없다. 수주 물량 계속해서 나와줄 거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은 백칠조 원이죠. 추가적으로 자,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실적까지 엄청나게 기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 아이알에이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이제 나와 있는 거야. 이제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어, 포스코 퓨처엠, 이 포스코 그룹 자체가 아이알에이 훈풍 이거 완벽하게 준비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북미 진출 끝났잖아. 북미에 수주하고 있는 거 북미 다 수주를 하고 있잖아요. 백, 백조 원대 수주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응? 얼티엄 셀즈, 얼티엄 셀즈 이거만 봐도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응? 아이알에이 어? 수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럽판 아이알에이, 씨알엠에이, 응? 핵심 원자재법, 응? 여기서도 뭐 있습니까? 폐배터리 관련해가지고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그죠?
자, 포스코퓨처엠이 양극재 사업으로 적극적인 이유는 양극재 시장이 전기차 보급 확대 향, 확대로 향후 성장 기대치가 높은 분야이기 때문이다. 시장조사 업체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삼백이십억 달러, 약 사십일조 칠천구백이십억 원 규모였던 글로벌 양극재 시장은 오는 이천삼십 년 팔백이십구억 달러, 약 백팔조 삼천팔십팔억 정도까지 증가할 전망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삼, 삼십 년도가 이제 팔백이십구억 달러죠. 근데 이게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시면 이 표를 볼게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죠. 자, 삼백오십육억 달러입니다. 그죠? 근데 팔백이십구억 달러예요. 자, 두 배 이상 상승을 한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삼십 년까지. 이 말은 뭐다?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그냥 삼십 년까지는 그냥 걱정 없이 가지고 가시면은 알아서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미국 아이알에이 전기차. 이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냥 이거만 보시면 돼요. 미국 아이알에이 전기차 세액공제 관련 주요 요건입니다. 그냥 이것만 아시면 돼요. 너무 깊게 들어가면 재미없으니까 이것만 알고 가세요. 그냥 이거 캡처를 하시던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조건 충족 시 대당 최대 칠천오백 달러 세액공제를 받습니다. 자, 조립 북미 내 전기차 최종 조립 생산. 그죠? 배터리 부품 최소 오십 퍼센트 북미 지역 내 생산 돼야 돼요. 그죠? 그래서 지금 포스코도 북미 쪽 진출 엄청나게 하고 있고, 북미 쪽으로 뭐 합니까? 자, 수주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배터리 핵심 광물 최소 사십 퍼센트 미국 및 에프티에이 체결 국가 조달. 자, 이게 그거예요. 아르헨티나. 이게 아르헨티나. 어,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거. 기타 해외 우려국 부품 의존 시 혜택 제외됩니다. 그래서 이 중국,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없애야 되죠. 이천이십오 년도에. 중국 거 거의 쓰면 안 됩니다. 중국 거 영 점 영일 그램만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세제 혜택 못 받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하면 돼. 지금 포스코에 대해서 알고 계셔, 계셔야 되는 부분은 이거 배터리 핵심 광물 사십 퍼센트, 어, 이 에프티에이 체결 국가서. 그래서 이거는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가 이게 되나 안 되나 이거 보셔야 되고, 자, 이거는 해외 우려품. 자, 중국 의존 없애야 된다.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중국에서 진짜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가 넘었던 이 전구체까지 에코프로랑 포스코는 뭐합니까? 어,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게, 어, 확대를 하고 있죠. 그죠? 자, 중국 의존도를 낮춰 아이알에이에 대응하기 위한 대책이다. 그죠? 그래서 한국무역협회 수출입 무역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전구체 중 이 엔씨엠 니켈 코발트 망간은 구십이 점 육 퍼센트, 엔씨에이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중국에서 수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거의 백 퍼센트 중국에서 수입을 했어요. 근데 더 이상 중국에서 수입을 안 하기 위해서 뭐 했습니까? 어, 국내에서 만들려고, 음, 하고 있죠. 그죠?
자, 배터리 업계들이 아이알에이 보조금을 받기 위해선 기준이 충족하는 업체로서 핵심 소재 공급받아야만 한다. 그죠? 포스코퓨처엠은 원료 조달부터 전구체와 양극재 생산까지 전부 내재화된 덕분에 북미 시장에서 유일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 전망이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는 자, 진짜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그죠? 팩트고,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배터리 아저씨도 포스코에 대해서 엄청나게 집중을 하고 포스코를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 이 전고체, 어차피 차세대 배터리는 전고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러면서 자, 전고체에 대한 황화리튬 이런 쪽으로는 솔직히 어, 얘기가 나온 게 이 업력이나 이 기술력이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이 기술력 하나 진짜 엄청나, 엄청나요. 아무나 따라하기 힘든 기술력이다. 그죠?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지금 에스디아이나 뭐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이런 기업들이 계속해서 뭐 황화리튬, 황화물계에 대해서 개발을 진행을 해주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쉽지가 않죠. 음, 그래서 에스디아이는 이십칠 년, 엘지엔솔 이십칠 년, 얘네 삼십 년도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포스코 같은 경우는 다른 쪽으로 좀 저격을 하고 있죠. 자, 포스코그룹 여기 에스케이씨와 차세대 이차전지 소재 경쟁력 강화 위에 맞손. 그래서 리튬 메탈 음극재 공정기술 개발 및 원료 공급 협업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 자, 볼게요. 전고체라고 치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리튬 메탈 음극재는 동박 리튬 금속 도금해 제조할 수 있으며 에너지 밀도가 기존 흑연계 음극재 대비 약 열 배 수준인 삼천팔백육십 이겁니다. 에 달하는 고용량 소재로서 리튬이온 배터리는 물론 향후 전고체 배터리의 적용이 가능해 차세대 음극재로 각광받고 있다. 그죠? 어차피 차세대 배터리는 전고체입니다. 어, 어차피 전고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고체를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지금 삼성, 엘지, 에스케이 이런 기업들이 계속 전고체에 집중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뭐 엘에프피가 있죠. 뭐 중국에서 얘네들 계속 밀고 있는데 엘에프피, 뭐 리튬이온 배터리, 응? 인산철 배터리, 뭐 이런저런 배터리 진짜 많이 나오는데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차세대 배터리는 전고체 배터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이거 안 돼. 지금 상용화가 늦어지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비싸서예요. 비싸서. 그냥 비싸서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를 어느 정도 수요를 늘려 나가면서 가격을 다운시킨다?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대량 생산하면서 자, 모든 차량에 전고체 배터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는. 그쵸? 당연히 뭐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런 차 있죠? 경차. 경차. 이런 경차 같은 경우에는 뭐 엘에프피 배터리 뭐 이런 게 들어갈 수 있겠죠. 저가 배터리. 어? 아무래도 차량 가격이 어, 좀 싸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들어갈 수는 있겠지. 근데 아마 중형 이상으로는 전부 다 이 전고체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을까. 근데 아무래도 이 전고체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를 넣는 것보다는 전고체 배터리를 아무래도 좀 저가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경차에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저는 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안정성 우수하고 주행거리 우수하고, 그죠? 충전 시간 빠르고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당연히 좋아요. 자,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나 안정성이 진짜 높은 이 전고체 배터리를 사용하는 게, 어, 너무나도 당연히 될 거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다시 좀 차트로 들어오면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월봉이에요. 월봉인데, 자, 월봉으로 따졌을 때 아직까지 추세 떠, 추세가 깨지지 않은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어? 추세가 깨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어, 추세 깨지지 않은 상황이고, 자, 주봉으로 봤을 때도 추세 안 깨졌어요. 그죠? 여러분들 우상향 계속해서 해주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나 좀 여러분들 걱정을 많이 하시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좀 걱정을 많이 하시겠죠. 음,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렇게 떨어지는 것만 보시는 거야. 그죠? 근데 결론적으로 얘네들 계속 찔끔찔끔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물량 계속해서 쌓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음, 계속해서 수급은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수급까지 좀 볼게요. 어, 수급까지 보시게 되시면 외국인들 기관들 최근에 좀 빠지긴 했어요. 외국인들 기관들 좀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금투, 보험, 투신, 뭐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 내외국인 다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다 들어와주고 있어요. 지금 수급으로 봤을 때는 진짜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에요. 어? 그만큼 지금 증권, 증권가에서 얘네들 목표가를 계속 올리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절대 추세가 깨지지 않았고, 여러분들 이 포스코, 자, 배터리 아저씨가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진짜 신뢰하는 분들이 분이 배터리 아저씨잖아요. 그래서 배터리 아저씨가 신뢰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 포스코 꼭 신뢰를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대응 전략 자료까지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대응 전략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여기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대응 전략 자료 옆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여기 제가 대응 전략 자료, 포스코 그룹 대응 전략 자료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외국인들, 뭐 기관들, 자, 수급 같은 거 전부 다 체크를 해가지고요. 어디 어디 평단가 제가 계산해서 넣어놨고요. 어디 어디에서 왜, 왜 여기가 목표가, 왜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 증권가에서 나오는 이 엠바고 정보, 이 엠바고 정보까지 여기다 다 넣어놨습니다. 다 넣어놨어요. 이 엠바고 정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공개된 장소에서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씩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피디에프 파일로 제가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가지고 가셔서 보시기만 하시면 돼요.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박신영 이사님도 찍은 우리 포스코 그룹, 이 포스코 그룹 여러분들 계속해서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세계 최초로 양극재, 음극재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 아이알에이에 대한 수혜, 그리고 이 아르헨티나에 대한, 어, 세제 혜택 받을 수 있는지, 아이알에이 수혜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엠바고 정보 추가적으로 이 여러분들이 진짜 어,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이 엠바고 정보에 대해서도 이 대응 전략 자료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포스코 그룹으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들고 가시면서 수익, 어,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이걸로 좀 마무리를 할 거고요. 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정보와, 어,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이 대응 전략 자료 받을 수 있는 방법, 자, 다시 한번 대응 전략 자료 보여드릴 건데, 받을 수 있는 방법, 자, 요거 여기 공일공 사팔이 팔칠공육 번으로 자, 포스라고 보내요. 포스. 자, 이 포스라고 두 글자 보내주세요. 어, 포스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전략 자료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받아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클릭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